영화에 나오는 장면에서 여진구 씨가 선배 어딨냐고 묻는데 끝까지 아, 정말 몰라요 하던 그 눈빛이 정말 인상적이었거든요.
실제로는 박종철이 며칠 전에 그 선배를 만났죠. 만난 것까지는 사실인데 실제로 박종철이 그 선배의 소재까지도 알고 있었는가는 정확하게 알 수가 없습니다.
네.
그 부분 가지고 이제 배우랑 많이 얘기를 했어요. 그래도 알고 있는데도 그 공포가 밀려오는데도 잠시 갈등하다가 끝까지 모른다고 하자. 그런 느낌으로 한번 연기해보자 해서 그 테이크를 썼습니다. 네.
네, 그래도 그 누이가 떠준 그 목도리를 이렇게 직접 줄 정도로 굉장히 각별한 사이임에는 분명한 거잖아요.
네.
네.
서클 선후배 관계라고 하고 있고요.
네.
굉장히 각별했던 사이로 알려져 있습니다. 사실 이 박종철이라는 학생은 서울대학교 언어학과 84학번이에요. 과에서 학생회장을 맡고 또 많은 집회와 시위에 참여해서 사실은 이제 징역도 살고 구류도 살았던 우리가 소위 부르는 운동권 학생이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박종철이 이제 그 감옥에 있을 때 자신의 부모님에게 보낸 편지가 지금 남아 있습니다.
와. 글씨 굉장히 잘 쓰신, 딱 봐도 읽어드리면 우리 앞엔 외면할 수 없는 역사와 현실이 있다. 그리고 가난한 민중들이 있다. 꼭 대학생이 아니더라도 이 땅에 발을 붙이고 있는 사람, 특히 젊은 사람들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은 진지하게 이 땅의 현실과 그 속에서 자신의 위치와 역할에 대해서 고민해 봐야 된다. 저들이 비록 나의 신체는 구속을 시켰지만 나의 사상과 신념은 결코 구속시키지 못합니다. 악한 것을 악하다고 말할 용기가 없다며 마음속으로나마 바깥에서 오늘도 열심히 싸우고 있는 우리 친구들과 또 저처럼 싸우다 갇혀있는 친구, 선배들에게 힘찬 격려의 박수라도 쳐주십시오. 엄마 아버지의 막내는 결코 나약한 인간이 아닙니다.
참 저도 저 편지를 처음 봤을 때 참 글을 참 잘 썼다.
와. 네.
그리고 저 어린 학생이 어떻게 저렇게 높은 사유체계를 갖고 있었는지 정말 참 대단하다는 생각밖에 들지 않았고요. 아마 제 경우였다면 부모님 당장 올라와서 <laughs> 잡아서 끌고 내려가지 않았을까 싶은데 부모님도 훌륭하신 것 같아요.
얼마나 깨어있는 청년이었는지 좀 알려주는 것 같아요.
맞아. 네.
진짜 타인을 외면하지 않는 공감 능력이 돋보이는 그런 청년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진짜 이거 저기 보신 부모님들 마음은 얼마나 미어졌을까요? 이 결기, 아, 우리 아들 멋있다라는 생각 이전에 얼마나 걱정이 많으셨을까요?
저 사건이 알려지고 난 다음에 많은 기자들이 박종철의 부모님을 찾았죠. 박종철 씨 아버지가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뭐요? 뭘 쓰고 싶소? 우리 자식이 못돼서 죽었소. 이놈의 세상은 똑똑하면 못된 거지요. 라고 외쳤다고 합니다.
사무치는 대사 그 한 장면이었습니다.
네, 정말 저도 많이 울고 다른 분들도 정말 보면서 많이 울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가장 가슴이 아팠던 거는 이제 죽어서도 그 언 강에 제대로 배웅도 못 받고 뿌려지잖아요.